15.1g, 20g이 되면 좋은데 원두가 다 떨어졌어요. 제가 정말로 정말로 사랑하는 마비스 커피. 마비스 커피, We are from 부산. 인도 바드라 아라비카 taste, roasted nuts, raw sugar, dark chocolate. 다시 사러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너무너무 추워서 스프를 끓여 먹었죠. 벌써 반은 먹었지만 배추, 알배추, 당근, green bean, 완두콩, 샐러리, 그 다음에 바질가루랑 오레가노 가루를, 그리고 후추까지 팍팍 뿌려가지고 좀 슴슴한 스프를 만들었습니다. 좀 슴슴한 스프를 좋아해요. 걸쭉한 거보다 이런 좀 맑은 스프를 제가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집에서 밥을 많이 해먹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해먹은 것도 아닌데 벌써 이렇게 10kg 쌀이 거의 다 떨어졌어요. 그래서 쌀을 좀 시켜달라고 했더니 이번에는 20kg를 주문했습니다. 서은아 씨가. 네, 더 밥을 많이 먹어야 될 것 같으네요, 집에서. 이 야자나무로 만든 그릇인데 안에 이렇게 무슨 자개처럼, 조개겠죠, 조개. 조개 느낌으로 이렇게 패턴이 되어 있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저번에 캄보디아 출장 갔을 때 샀었는데 이 그릇이 얼마나 웃기냐면 이렇게 있으면 자꾸 이렇게 고정이 안 되고 이렇게 머리통 같이 생긴 둥그런 부분 때문에 가만히 서있지 못하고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어떤 물건을 넣어도. 그래서 물건을 넣지 않고 차라리 이거를 그림을 가끔 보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꺼냈습니다. 색이 되게 예쁜 핫핑크 도는 그런 조개빛이에요. 예뻐요.
이 장은 이렇게 책장은 아니고 이렇게 그릇 두는 그릇장인데 이 란이 책을 이렇게 두는 장소인데 다 요리에 관련된 그런 책들만 여기다 뒀습니다. 보시면 제가 좀 채소를 먹기 시작할 때부터 좀 많이 읽고 있는 그리고 많이 들춰보고 있는 책들 위주 이렇게 앞에 이렇게 있고 뒤로 가면 갈수록 이전에 샀던 책들이 나오는데 이전에 샀던 책들은 베이킹 책들이 좀 많았어요. 왜냐면 베이킹 좀 관심 있어가지고 집에서 몇 번 하긴 했는데 요즘 잘 하지 않고 어쩌다 가끔 하긴 하는데 그 당시 이렇게 좀 도움을 줬었던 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디저트랑 티타임 이런 거 막 너무 소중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런 티타임 관련 책들도 너무 좋아해요. 그 일본 카렐 차펙 티 여자 사장 그 분이 이렇게 그림도 그리잖아요. 그림 그린 일러스트가 들어간 이런 티타임 책 같은 것도 너무 좋고. 아, 국내판으로 나온 책들도 있어요. 몇 년 전에. 야마다 우타코 씨의 홍차의 시간. 이 책이 아마 이런 일본 서적을 이렇게 한국판으로 약간 번역해서 나온 책인 것 같고, 그리고 미니멀리스트의 식탁이란 책은 그 제가 6월 달부터 이렇게 채소를 많이 먹기 시작하면서 이런 식습관이나 이런 책들을 좀 살펴보다가 중고 서적에서 우연히 보게 된 책이에요. 근데 이 도미니크 로로라는 작가는 알고는 있었어요. 워낙 유명하고 미니멀리스트에 관해서. 근데 책을 한 번도 보지 못했어요. 왜냐면 미니멀리스트가 아니니까 나는. 그래서 안 보다가 이 책을 우연히 봤는데 이 책을 보고 식습관에 대한 생각을 좀 다시 하게 해주는 그런 좀 계기가 되어서 요 계열의 책들을 좀 계속 살펴보고 그리고 간단하고 단순하면서도 몸에 좋은 것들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를 고민하는 시간을 지금까지 계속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의 프랑스식 샐러드라는 책이 있어요. <clears throat> 이 책은 몇 년 전에 산 책인데 이 책을 통해서 제가 항상 먹는 샐러드의 그 드레싱을 이렇게 정착하게 됐어요. 사실은 뭐 별게 아닌데 여기 이선혜 작가님이라고 이선혜 이 요리하시는 이 분이 SH 자기 이름을 딴 SH 드레싱이라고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게 이제 양파, 올리브오일, 그다음에 후추, 그다음에 뭐 레몬즙, 식초, 그다음에 whole grain mustard, 식여자, 그거를 다 이렇게 섞어서 하는 제가 늘 먹는 그 샐러드 드레싱을 이 책에서 보았습니다. SH 드레싱. 채소 마스터 클래스라는 책은 한 두 달쯤 전에 샀어요. 채식 관련돼서 계속 책 찾아보면서 하다가 이 책이 좋은 이유는 이렇게 재료를 구분해 놨어요. 식재료를 이제 좀 굵직하게 소개를 해주고 그 식재료에 관련된 이제 요리법이 좀 있어요. 근데 되게 쉬우면서도 단순하고 좋습니다. 채소 식탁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그 식재료를 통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식재료가 좀 구분되어 있는 그런 책들을 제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양재의 특별한 홈베이킹. 이건 홈베이킹을 할 생각으로 산 건 아닌데 이양재 씨라고 그 우리나라의 macrobiotic을 약간 처음에 거의 전도사처럼 하신 분인 것 같아요. 오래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이 이렇게 채소나 건강한 재료를 가지고 홈베이킹을 하는 그런 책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히 보진 못했지만 아마 뭐 저희 딸처럼 약간 알러지가 있다거나 아토피가 있다거나 이런 친구들에게 먹일 좋은 간식들을 만드는데 조금 쓸모가 있지 않을까 해서 중고책으로 사본 거고, 이 책은 요즘 읽기 시작했어요. 이 되게 유명한 사람이더라고요. 이윤경이라는 이분이. 그래서 생각 한 알, 계절 한 스푼, 요리 한 그릇. 이분이 요리를 해오게 된 뭐 계기라든가 지금까지 이제 레스토랑 운영을 하면서 이렇게 해왔던 요리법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흔흔 술이라고 흔한 채소가 흔하지 않은 술안주가 되었습니다. 허인, 김희종 지음인데 허인 씨가 알고 보니까 그 효자동 두오모 셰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분이 낸 책이 있어서 제가 샀어요. 신간입니다. 그런데 술 안주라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요리에 좀 가까운 것들이 많아 보였어요. 일단 신선한 채소를 이용한 요리, 그리고 복잡하지 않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종종 보게 될 것 같아요. 책 소개 끝. 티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뭐 있을 거라 생각하고 저 맘대로 찍어보자면, 저는 아침에 이 차를 일주일에 한 서너 번은 마셔요. 총 40개 그 벌크 티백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 이렇게 큰 봉지 안에 40개 티백 이렇게 한데 모아져 있는, 하나씩 뜯어서 먹어야 되는 건데, 이게 비스켓 향이 나는 tea and biscuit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물을 딱 부으면 진짜 약간 그 다이제스티브 같은 우리 다이제 과자 향이 딱 이렇게 코끝을 스쳐 지나갑니다. 그냥 먹으면 뭐 그냥 먹어도 되는데 저는 우유 조금 넣고 설탕까지 살짝 조금 넣고 먹으면 진짜 약간 비스켓하고 차랑 마시는 것 같은 느낌이 와요. 그래서 진짜 진짜 애용하는 티입니다. 요크셔 티는 거의 다 맛있어요. 정말 맛있고 가장 뭔가 영국스러운, 영국적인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티를 즐기고 싶을 때, 일상의 티를 즐기고 싶을 때, 막 엄청 럭셔리하고 막 엘레강스한 그런 티타임 아니고 약간 루틴 라이프 느낌의 그런 티를 즐기고 싶을 때 요크셔 티를 마십니다. 요거는 좀 관심 있는 분들 한번 드셔보세요. 추천합니다. 추천! 제가 킨토 그 300cc짜리 이 서버를 진짜 오랫동안 썼는데 그 제가 집을 비운 사이에 저의 딸 서은준이가 뭘 잘못 만지다가 진짜 오랫동안 10년 넘게 썼던 그 서버를 깨트렸어요. 그러는 바람에 다시 새로 샀습니다. 이걸 다시 새로 사게 될 줄은 몰랐어요. 하지만 다른 모양으로 샀어요. 이번엔 이것도 300cc인데 기존 거보다 크기가 작다고 느껴졌는데 동일한 300cc예요. 알고 보니까 밑에가 넓어요. 밑에가. 그래서 300cc 아주 충분하게 1인용, 2인용 정도 같이 커피 마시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새로 샀고 그래서 이제 못 깨트리게 하려고 손이 안 닿는 이 위쪽 여기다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진짜 오래 썼는데 이거 작은 사이즈 용량 그 물 따르는 거거든요. 아, 이거는 작아서 너무 좋아요. 원래 큰 거를 되게 오래 썼다가 몇 년 전에 엄마 집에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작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 200ml? 아, 200ml까지는 아니고 한 300, 이것도 한 300ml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물이. 빈플러스라는 회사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진짜 진짜 드립커피 시작하면서 이건 10년도 더 된 것 같아요. 뒤에도 이렇게 오래됐는데 구석구석 닦는다고 닦지만 사실 닦아지지 않는 그런 얼룩이 있죠. 아직. 킨토 1, 2인용 컵이에요. 이거는 작은 사이즈고 큰 사이즈 4인용짜리 드리퍼도 있었는데 그거는 한 5, 6년 전에 집안 살림을 막 정리하고 막 이러면서 그때 당근으로 팔았습니다. 4인용은 쓸 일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일단 2인용으로 계속 쓰고 도자기이기 때문에 튼튼하고 묵직해서 이 킨토에서 나오는 도자기 제품들을 좋아해요. 안정감이 있고 이렇게 약간 막 다뤄도 이렇게 잘 깨질 것 같지 않은 느낌이어서 안정감이 있어서 너무 좋아합니다. 제가 수동 커피 그라인더를 쓰다가 한 6, 7년 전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게 커피를 수동으로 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래서 샀던 전동 그라인더인데 밀파라는 제품이거든요. 그 당시에 샀을 때는 한 세일 받아가지고 10만 원 좀 넘게 해주고 샀던 것 같은데 지금 검색해보니까 잘 나오지도 않고 너무 비싸게 값이 올라있더라고요. 쿠팡에서 봤을 때 제가 30얼마짜리를 봤는데 이거 좀 옛날 모델이어가지고 이제 이 제품은 이 모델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게 그렇게 가는 이제 분쇄도를 잘 조절할 수 있는 게 좋았어요. 보통 이제 드립커피 할 때는 이렇게 필터에 두고 커피를 갈면 됩니다. 한번 갈아볼까요? 그러면 여기 이제 이렇게 열면 여기로 이제 원두가 갈아져 나오는 거예요.
커피 끓이기 완료. 커피 끓이기 준비 완료. 커피를 다 내렸다. 어떤 컵에 담아 마실까? 이렇게 두꺼운 커피잔들은 좀 열기가 쉬이 날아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 며칠 계속 이걸 쓰긴 했습니다. 시라큐스. 내가 좋아하는 바다의 잔, 바다색이 나는 잔. 네, 마셔볼까요? 남은 커피는 뚜껑을 닫아 놓는다. 마셔보겠습니다. 좋다. 이 커피가 정말 맛있어요. 왜냐하면 그때 이걸 사러 갔을 때 거기 사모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정말 가을의 맛이에요. 가을의 향이 느껴지는 맛이랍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씀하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사실은 인도 원두라 그래가지고 진짜 독특하다. 인도 원두? 어떤 걸까? 그리고 약간 묵직한 맛일 거란 생각에 처음에 선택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저는 너무 강배전 막 다크 로스팅 같은 원두는 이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근데 제가 사랑하는 마비스 커피는 이게 강배전이어도 엄청나게 묵직해서 부담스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가을의 맛이라고 하니 사서 마셨는데 세상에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굉장히 달큰한 맛도 들고 이 추운 날씨에 정말 딱 제격인 그런 맛과 향을 지니고 있는 커피입니다. 강추합니다, 여러분. 마비스 커피 사이트에서 주문하실 수 있어요. 부산에 저희 동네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온라인으로밖에 구입이 안 되십니다. 부산에 내려오셔서 사러 오셔야 돼요. 어쨌든 저는 커피 타임을 갖고 조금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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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